딜, 딜, 지금 딜. 그냥 딜 하셔도 돼요. 딜. 자, 이거 내려오는 거 피하고. 마지막에 이거 막타 잔디님이 그거, 그거, 제 핵비약 그, 있으시죠? 호비탭에 있던데. 일단 딜. 오케이. 아, 자기 다른 모자는 때리지 마시고. 아니, 아니, 그러니까 같은 피에르 지금 파란색이니까 파란색 모자는 때리지 마시고. 내만 때려야 되네. 연기를 그냥 죽어, 아니, 씨, 때리지 마라. 그거나 써도. 바뀌었고. 딜, 보라색 딜. 아, 빨간색, 빨간색인 사람은 그냥 버프나 돌리세요. 때리지 마시고. 자기 모자 빨간색이면. 오케이, 보라색 딜. 파란색, 빨간색 모자만 때리세요. 오케이, 바뀌었고. 보라색 딜. 이게 좀 이따가 그게 얘가 피가 어느 정도 이상 빠지면 두 마리로 분열하거든. 빨간색, 파란색으로. 분열하면은 파란 피에르가 혹시 자기 쫓는다 하면은 벽 쪽으로. 중간에. 보라색 딜.
파란색. 연길이 혹시 저렇게 있잖아. 위에 그거 파란색 피해로 표적되면은 저쪽 벽으로 가면 된다. 벽으로 가서 그냥 붙어 있어주면 된다. 딜하지 마. 그것만 해주면. 보라색 딜. 좀 이따 분열 오겠네, 이거. 분열 올 거예요. 빨간색. 어딨어? 왼쪽. 분열하겠는데. 안 하냐. 오케이, 분열. 자, 자기 반대 색깔만 때려야. 다 반대 색깔만. 두 마리 가쪽에 겹치면 때리지 말고. 빨간 피해로 표적된 사람은 무조건 중간으로 빼주세요. 중간으로 빼주세요. 아직 오른쪽으로 가죠. 오른쪽으로. 빨간 피해로 중간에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가죠. 자기 캐릭 확인 잘하고 보자. 빨간 피해로 미야. 왼쪽. 빨간 피해로 왼쪽. 없어졌고. 겹치기 조심. 중간에. 자, 천천히. 겹치면, 두 마리 겹치면 공격하지 마요. 자, 빨간 피해로 표적된 사람 바깥으로 빼주고. 별로 잘 안 겹치나. 다 바뀌고. 죽으면 안 나오셔도 돼요. 네. 빨간 놈 미야. 빨간 놈 중간. 연길이 죽으면 안 나와도 된다. 그냥 기다려.
빨간 놈이 여기 있으면은 골로 데리고 오면 안 되지, 지금. 아니, 그러니까 빨간 놈이 오른쪽에 있는데. 아니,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바뀌었고. 갤빈, 갤빈 타격. 자, 빨간 놈 중간에. 아직 뭐 십삼 분이나 남았으니까. 천천히 자기 색깔만 확인하면서 침착하게. 오케이. 바뀌었고. 자, 빨간 피에르 여기 빼놨어. 빨간 피에르 미어. 여기 중간에. 빼줬고. 겹쳤다, 겹쳤다. 딜로는. 바뀌었고. 자, 빨간 놈 위치 확인하고 파란 애 딜은. 얘 빼자, 이거. 오케이. 다시. 지금 파란 애가 빼, 아, 겹쳤다, 빼고. 계속 겹쳐있다 싶으면 니케가 그냥 아예 반대로 가죠. 그렇지. 자, 아, 씨발. 내 잠, 잠깐만 모자라서. 내 왼쪽으로 뺄게. 지금 오른쪽에 빨간 애 있으니까. 자, 지금 빨간 애는 조금만 때리다 피 조절해야 돼. 이렇게 겹치고, 겹쳤고. 자, 잠깐. 오케이. 빨간 애 중앙. 비슷비슷, 비슷비슷해. 겹, 겹치면 빼고 버프 하나 돌려주세요. 오케이, 빨간 애 중간. 이제 겹치면 때리시면 안 돼요. 둘 다 피 비슷해서.
빨간 애 조금만. 빨간 애 내가 딜 조절할게, 이제. 지금 파란 애. 자, 나 오른쪽으로 간다. 지금 파란 애 내가 딜 조절을 해놓을게. 너네 때리지 마. 거의 다 됐다. 그, 빨간 애는 갤빈이 딜 조절 좀 해줘. 거의 다 됐거든, 이제. 자, 이거 니케 그거니까 우리는 모자 맞고, 아, 이제 조금만 더 때리고. 때리지 마세요. 지금 파란 애 조금만 때려주세요. 지금 빨간, 빨간 모자인 분. 아, 그냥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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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한 번, 한 턴 더 보고 가자. 시간 많으니까. 연기 때리지 말고. 이거 내가 왼쪽으로 데리고 갈게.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파란 애 때리지 말고 빨간 애만 조금만 때려주세요. 조금만. 개실피로 만들어주시고. 피하고. 너 죽으면 나오지 마. 와, 죽였잖아. 죽였잖아. 야, 빨, 빨간 모자 빨리 딜 해주세요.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파란 애 지금 피 별로 없어. 파란 애 내가 다시 조절할게. 왜 죽인 거야? 오케이, 이거 딜 조절 끝. 지금 파란 애 딜 조절 끝났어요. 때리지 말고. 빨간 애만. 지금 파란 애. 지금 파란 애, 지금 빨간 애 때리지 마세요. 빨간 애 때리지 말고. 파란 애 때려주세요. 빼고, 겹치기 빼고. 얘 빼줘. 내가 딜 조절할게. 오른쪽으로. 내가 오른쪽으로 갈게. 겹쳤다. 바꾸고. 파란 애는 때리지 말고 빨간 애만 때려주세요.
아, 뒤지겠다. 그냥, 그냥 뒤질게, 지금. 어, 오케이, 오케이. 니케 빼고 다 죽어요. 잔디님 그거 죽고 나오실 때 바로 그냥 심, 심 써주세요. 딜 안 하셔도 되니까. 일단, 일단 죽고, 일단 다 죽고. 니케 빼고 다 죽고. 잠깐 나도 죽어야 돼. 일단. 니케 빼고 다 죽고, 니케는 오른쪽으로 그 어그로 끌리면은 다음 턴에 몰아주고. 다 다음 턴에 일어나야겠는데? 되나? 다음 턴에 일어날까? 다, 지금, 지금 일어나세요. 일어나서 심 써주시고. 그냥 아무거나 때려요. 아무거나. 아무거나 때려주세요. 오케이. 빨간 놈, 왼쪽에 빨간 놈. 어딨어? 아. 어? 뭐야? 아. 파란의 딜로? 딜을 못 넣네. 야, 둘이 하자, 그냥, 갤빈. 그냥 다 쉬세요. 그냥 다 죽어요, 그냥. 갤빈이랑 저 빼고. 니케 빼고. 둘이 하자. 일어나, 다. 오케이. 이거 끝났고. 지금 빨간 애 끝났고. 명길이 그 데카 다 깠다고 나가지 말고 어차피 잡으면 부활되니까. 다 피고. 아씨. 다시 일어나. 그래야 돼. 지금 파란 애 뒤에. 빨간 애 어그로 먹고 빼자, 우리.
한 대만 때려놔. 지금 파란 애지, 그거. 어. 아니네, 빨간 애. 얘 내가 일루전 한 방만 때리고 죽을게. 그거 실피 조절되면은 알아서 죽어. 끝? 자, 니케만 남고 죽어요. 다 죽어요. 잔디님 나오고 바로 신세보세요. 다음 턴에 다 그냥 나갈게요. 바뀌는 턴에. 니케 왼쪽으로. 보고 때려요. 이렇게 할게요.